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사하라 문방구의 서포터즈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같이 서포터즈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기록으로 남기면 좋을 것 같아서 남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어, 오늘 컨셉은 블랙핑크고요. 이렇게 핑크 글리터 다이어리를 쓰면서 블랙핑크를 한 번도 안 했다는 사실을 깨달아가지고 이번에 한번 블랙핑크로 한번 컨셉을 해서 꾸며볼까 하고 있던 차입니다. 오늘 써볼 스티커들을 다 이미 정해놨기 때문에 진행은 원활하게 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아닐 수도 있고요. 일단 메인으로 쓰려는 스티커는 이거랑 이 폴라팩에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이것도 되게 하이틴 키치스러운 그런 폴라팩이거든요. 보시다시피. 이 아리아나랑 이 에이브릴 라빈 맞죠? 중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블랙핑크 할 거면 지금 배경색상 구조상 에이브릴 라빈이 낫다. 일단 이렇게 정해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다 결정해놓고 통보를 해서 죄송스러운 마음이네요. 제가 근데 폴꾸를 그렇게 막 열심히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일단 이렇게 두 개를 잡아놓고 이제 너무 꽉 차서 아, 이제 여닫는 것도 좀 힘드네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타공 용지로 쓰던 건데 보시다시피 여기가 다 너덜너덜 해졌잖아요. 그래서 이걸 지금 써주는 겁니다. 여기 이렇게 봉투가 이렇게 포장돼서 왔는데 이것도 사하라 문방구 랩핑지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배경으로 하고 이 러버스 픽미 마테를 위아래로 해가지고 사하라 문방구의 번북이라고 있거든요. 그 퀸카로 살아, 살아남기에 나오는 다이어리인데 그거를 모티브로 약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얘를 좀 잘라줄게요. 이거 사하라 문방구에서도 실제로 랩핑지로 파는 거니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사하라 문방구라고 네이버에 치시면 바로 나와요. 이렇게 하면 얼마나 나오나. 요 정도? 약간 틈이 있지만 일단 붙여보았고요. 자르겠습니다. 준비가 됐고요. 이거를 깔아주겠습니다. 요즘 유행하고 있는 composition. 블랙핑크 컨셉으로 어떻게 할지 고민이 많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일이 아닌가 하고 있습니다.
음. 번북 느낌이 좀 나지 않나요? 벌써? 나야 됩니다. 요게 이제 메인 스티커가 될 친구인데 에이브릴 라빈이 약간 요런 이미지잖아요. 그래서 에이브릴 라빈으로 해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막상 들고 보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솔직한 심정이 그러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준비해 놓긴 했어요. 보물보따리 조각 스티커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요? 일단은 제 희망은 어떻게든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포장지로 왔던 걸 쓴 거라 이런 데가 좀 지금 나갔어요. 이것도 가려줘야 되는데 각을 봐가지고 어떻게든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폴꾸다꾸스러운 느낌으로 하고 싶은데 일단 위치를 좀 잡을게요. 그리고 메모지를 좀 써줘야겠어요. 이것도 있는 상황인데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요. 약간 이걸 한번 일단 잘라볼게요. 음, 음, 괜찮지 않나요? 이거? 이렇게 하면? 약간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다. 좀 위로 올려도, 아, 일단 여기 이렇게 가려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다른 걸 좀 각을 보겠습니다. 일단 찢어진 부분을 완벽하게 가렸고요. 이제 얼추 폴꾸처럼 해야 되는데 테를 여기다가 붙여줄까요? 아, 아, 안 돼. 음, 안, 아, 음, 붙여야겠습니다. 이렇게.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붙여졌어요. 제가, 제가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자기가 가서 붙었어요. 이거 보세요. 프리, 어, 근데 검은색이 붙어서 걱정했는데 프리즘 코팅이 되게 잘 보여서 좋네요. <laughs> 제 의도와는 상관없이 진행이 되었지만 저는 괜찮습니다. 너무 개의치 마시고. 근데 이게, 이게 뭐죠? 이게 무슨 스티커죠? 잘 모르겠어서 나중에 붙일게요. 사하라 문방구 스티커의 장점은 이 한 팩에서 모든 걸 끝장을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더 뭐 꺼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여기서 이렇게 제가 폴꾸를 잘하는 편이 아니지만 끝장을 보는 게 가능합니다.
오래간만에 폴꾸 하려니까 좀 신기한데, 제가 사실 폴꾸 자체만 한 적은 없고 폴꾸 겸 다꾸를 주로 했었기 때문에 어쨌거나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 게 맞거든요, 지금. 일단 얘를 붙일게요. 음. 약간 근데 이런 컨셉, 이런 뭐랄까 중이중이한 컨셉을 안 해봐가지고 제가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사실이네요. 일단 이 한 판을 다 쓰고 그 다음에 뭐 다른 거를 어떻게 배치할지를 결정을 할게요. 여기 붙이고 싶거든요. 음. 이렇게 하고 어제 사실 첫 유튜브를 올리고 친구들한테 유튜브 한다 이렇게 공개를 했거든요. 친구들이 와서 댓글을 달아주고 갔어요. 와서 심하게 주접을 떨어준다. 그러면은 광고 계정이 아니고 제가 산 계정이 아니고 바이럴 계정이 아니고 저희 친구들입니다. 따스하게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친구들이 되게 친절해서 저를 잘 이렇게 해줍니다. 항상. 친구들이 없었다면 대학에서 어떻게 살았을지. 뭐 대학 친구는 진짜 친구가 아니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막 뭐 고등학교 때 친구가 진짜 친구. 근데 뭐 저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친구도 진짜 친구고 대학교 때 친구도 진짜 친구죠. 마음먹기에 달린 문제 아닐까요? 그냥 내가 거리감을 얼마나 느끼냐 뭐 이런 거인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막 자기 그런 거에 스스로 한계를 두지 않는 편이 더 사람들과 재미있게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하고 항상 생각해요. 뭐 막 뭐 회사 사람이다 이러면 좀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같이 공부를 하고 같이 얘기하고 밥도 먹고 그런 친구들인데 고등학교 때랑 다르다고 해도 뭐 얼마나 다르겠어요. 여기다 붙여주고 싶어요. 아, 근데 약간 핑크 요소가 좀 없죠. 핑크를 어쩜 좋을지 지금부터 함께 고민을 해봅시다. 물론 실상 고민은 저 혼자 하는 거지만 여러분도 항상 같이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 사람 어쩔 계획이지? 이런 느낌으로 지켜봐 주시면은 여러분도 다꾸를 안 하면서 골치는 아플 수 있는 대리 다꾸. 여기다가 이걸 약간 가리는 용도로 써볼까요? 오, 천재. 똑똑. 지금 생각해보니 이걸 이 뒤에 붙여줬어야 되거든요. 음, 천재라는 말 취소하겠습니다. 어쩜 좋죠? 여러분의 손길이 시급한데 이걸 붙일까요? 근데 이거는 너무 좀 약간 이 밑에다 붙여야 되는 종류인데 이건 이따 생각을 합시다. 저기다 뭐 적어야겠거든요. 선데이라고 적어도 되나? 오늘 먼데이죠? 직장인분들은 아, 제 속 편하네. 아, 먼데이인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대학생들은 굉장히 심란한 상태입니다. 지금 개강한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약간 아, 개강 어떡하지? 약간 이런 사람이 지금 지천에 널려있기 때문에 지금 울면서 다 졸작 어떡하지? 이러고 있, 졸업 작품 이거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데 저는 그냥 모든 걸 그냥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심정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꿈을 자주 꾸시나요? 저는 오늘도 꿈을 꿨는데요. 대학 동기들이랑 같이 도망치는 꿈이었어요. 어디인가로. 무언가로부터 도망치는 꿈이었는데 되게 급박하고 생생했거든요. 제가 볼 땐 그게 개강이 아닌가 싶습니다. 뻔한 얘기지만 정말 고통스러웠어요. 이런 I like crazy people who don't give a fuck. fuck이란 말은 안 쓰고 싶은데요. 그냥 I like crazy people까지만 이렇게 넣어줄까요? 제가 글자 스티커를 이렇게 막 갖다 붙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필수적이지 않으면 그다지 않습니다. 이 밑으로 들어간 게 낫겠죠. 근데 제 생각에 저거 안 떨어질 것 같거든요. 심지어 지금 생각났는데 이걸 붙이기로 했었죠, 저희가. 안 붙였죠? 이거 어쩝니까? 이 사태. 이 사태의 유일한 해결책은 신경을 안 쓰는 겁니다. 치우고 딴 데 어디 붙일 데를 찾아봅시다. 제가 꺼내놓은 스티커들 중에 넣어봅시다, 한번. 약간 이런 느낌도 괜찮지 않나요? 싫으시면 여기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약간 핑크가 들어가면 좋겠으니까 한번 핑크를 메인으로. 좀 나쁘지 않죠? 이게 투명이든가? 한번 저 친구를 써보겠습니다. 이 친구가 어떻게 되는지. 아이고, 스티커가 음, 투명이네요. 투명이면 그냥 붙였을 때 괜찮거든요. 이제 뒤에 이게 있다. 암흑토끼. 암흑토끼는 좀 곤란하죠. 이건 콜라주 스티커 하트. 이거 어디서 샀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하트가 너무 많아가지고 하트를 하는 게 좀 의미가 있나 싶은데, 아, 지금 저희가 위층에서 공사 중이라 시끄러운 점 정말 죄송하고 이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니, 절대 안 끝나요, 저 공사가. 제가 죽을 때쯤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너무너무 고소하고 싶지만 같은 주민이 어떻게 막 고소하고 그러겠습니까? 이거 좀 써볼까요?
이 친구 테두리 좀 잘라서 이 친구로 가겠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붙였기 때문에 괜찮지 않더라도 이제 괜찮아야 돼요. 이런 것도 다 붙여야 되는데, 아니 이거 붙인 다음에 누굴 위에 앉히죠? 아, 약간 각이 안 나온대요. 아, 이걸 어디다 붙여주고 싶거든요. 아, 이거 키를 사실 떼야 되겠다. 어머, 괜찮아, 괜찮아. 됐다. 허. 그리고 이것만 붙일 게 아니라 밑에 뭘 붙여줘야 됩니다. 이거는 댄스인데, 음, 제 생각에는 밑에다가 날짜를 써주는 게 제일 현명한 것 같아요. 그, 이게 내일이어야 되니까 삼십일 일이어야 되고요. 이게 삼십이어야 돼요. 삼십일. 써봅시다. 이렇게 내일이 화요일이니까 이 티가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를 다 썼어. 어, 여기서 잘랐을까요? 어차피 수작업으로 이를 만들었고요. 이 위에 이걸 얹어줍니다. 음, 좋아, 좋아. 이렇게. 괜찮죠? 삼이 지금 또 없어졌죠? 그래서 제가 이럴 줄 알고 좀 더 사놨습니다. 여기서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거. 음, 됐다. 좀 더 데코를 해야 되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지금 약간 남아있는 것들이 좀 작은 데코들이라서 좀 큼직큼직한 걸 붙여주고 이어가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핑블을 생각하면서 했거든요. 핑크를 써줘 봅시다, 한번. 정말 훈찌님 칼선 진짜 완전 저에게는, 어머나, 지금도 잘못 <laughs> 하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이게 불이 휘어졌거든요. 진짜 다꾸 초보자분들은 훈찌님 샹들리에 스티커에 도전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아요. 저 진짜 샹들리에 스티커 뗄 때 울면서 뗐어요. 이거 진짜 너무 힘들어. 나는 저의 힘과 노력으로 할 수 없었어요. 약간 불 위에서 불 보고 날짜 적는 것 같은 느낌으로.
블랙이 메인이 되니까 핑크로 들어가야 되겠는데 약간 포에티코 나비 한번 써볼게요. 그게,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사실 다이어리 꾸미기 시작한 지는 그렇게 막 오래된 게 아니거든요. 코로나 시대 이후로 약간 집에만 틀어박혀 지내다가 원래는 게임이 주된 취미였어요. 근데 어, 이제 게임도 못 하겠는 거야. 체력이 딸려서요. 이게 어렸을 때는 뭐 프로게이머들 체력 안 돼서 은퇴한다 이런 게, 아니 앉아서 게임만 하는데 뭔 체력? 이러고 막 말도 안 돼 이러고 생각했는데 진짜 은퇴해야 돼요. 저도 은퇴를 했고요. 그래서 그런 다음에 네, 이제 저도 뭘 하고 싶긴 한 거죠. 그래서 약간 좀 방편으로 찾은 게 다이어리 꾸미기인 거거든요. 여러분은 코로나 이후에 어떤 걸 새로운 취미로 좀 가지셨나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내향형 인간이라서 이 다꾸만으로도 좀 만족을 할 수 있는데 외향형이신 분들은 제 생각에는 엄청 힘드실 것 같거든요. 밖에 못 나가지, 사람 못 보지, 술 못 마시지. 그러면 좀 되게 인생이 지루하다고 느끼실 것 같은데 그게 내향형 인간들의 삶이거든요, 사실은. 혹시 외향형 분이신 중에 코로나를 계기로 좀 이런 다꾸나 뭐 수공예, 집에서 조용히 혼자 하는 거 약간 이런 거에 관심이 생기신 분이 있을까요? 약간 궁금해요. 제가 코로나 이후에 특히 느낀 점은 좀 아파트 민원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집에서 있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그동안 몰랐던 불편함이 딱 눈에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수리도 되게 많이 해요. 집 수리. 약간 저도 사실은 집을 한번 리모델링까지는 아니고 방을 한번 싹 꾸몄거든요. 새로 이것저것 드릴 것도 드리고. 그런 외향적인 분들은 어떻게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그런 걸 코로나 시대에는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저도 약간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솔직히 어디서 이 나이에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관계를 맺고 그럴지가 좀 궁금합니다. 뭐 친구를 더 사귀고 싶다 그런 건 아닌데, 아, 전 친구는 많거, 많다기보다는 제가 갖고 있는 친구 풀에 만족한다고 해야 되나? 전 막 딱히 친구한테 불만을 가져본 적이 막 친구가 없다, 슬프다 막 이런 적은 없는 것 같아, 같아요. 운이 좋게도 항상 친구들이 곁에 있어줬고, 근데 친구들이 워낙 전국구로 살고 저는 이제 동네 친구가 없으니까 그런 뭐 같이 산책하고 동네 친구랑 그런 로망이 저한테도 있거든요. 그러한 작은 산책메이트. 근데 뭐 가, 맨날 본다고 해서 꼭 산책메이트가 되는 건 아니겠죠? 그 원리는 잘 모르겠지만. 산책메이트가 있으신 분들 계신가요? 어떻게 산책메이트가 되셨어요? 알고 싶어. 산책메이트가 필요해.
또 한 번 댄스 스티커를 써볼까요? 약간 에이브릴 라빈한테 주접 떠는 느낌으로. 이렇게 쏘리라는 <laughs> 스티커 보면 가슴이 아파요. 내가 일기장에까지 쏘리라고 적어야 되나? 근데 대부분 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어, 쏘리 이러면서 인생의 모든 부분을 쏘리라고 생각하죠. 어, 이거 괜찮죠? 이거 괜찮죠? Cutest. 네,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블랙을 좀 더 써야겠거든요. 음, 어. 이제 이런 사하라 문방구 뻗짝이들을 좀 배치해 보겠습니다. 지금 배치를 안 하면 이따가 할 자리가 없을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손으로 막무가내로 그냥 듭니다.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모든 걸 막무가내로 진행합니다. 그냥. 사하라 문방구가 이런 하이틴 키치를 되게 잘하기 때문에 약간 키치 욕망이 있으신 분들은 이거 한 판만 딱 사시면, 사실 약간 제가 사실 별로 그 외의 걸 한 게 없거든요. 그냥 이거 위아래 composition 붙여주고 뭐 이것도 다 사하라 사막 거고 이거 그냥 이건 그냥 쓰시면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가 댄스 거긴 한데 사실상 지금 이 뽀짝뽀짝 이들은 다 거진 사하라 사막 거기 때문에 한 판 다 썼습니다. 이러면 약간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뭘 더 하긴 해야 되거든요. 날짜 썼고, 어머, 이게 먼, 먼데이를 안 썼어요. 알고 계셨나요? 음, 에휴, 참 생각이 없네요. 먼데이 써줍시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사실은 핑크를 좀 붙여주고 싶은데요. 이 너덜너덜한 토끼를 써야겠어요. 안, 지금 안 쓰면 나중에 어디선가 잃어버릴 것 같아. 붙여야 됩니다. 붙이겠습니다. 아, 이렇게 갑시다. 네. 여기다도 뭐 하나 붙여주고 싶거든요. 이 친구가 이걸 문으로 놔주는 느낌으로 입에 부리에다 물려주겠습니다.
괜찮은 듯 하면서도 지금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좀 잘라볼게요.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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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아요. 역시 이렇게 약간 떼놓고 봐야 상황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구멍도 뚫어서 한번 상태가 어떤지 볼게요. 네, 이렇게 다 뚫어봤어요, 일단. 음, 좀 생각을 잘못했는데 검은색으로 꾸며야 되는 거였네요. 왜냐하면 바탕이 분홍이니까 이것까지 핑크일 필요가 없어. 요거랑 요거로 어떻게 좀 더 비벼줘 보겠습니다. 요거는 네버더레스 거. 네버더레스랑 러버스 픽미가 전 좀 헷갈려요. 약간 이름이 사실 저 김윤석 씨 이름을 아직도 못 외우거든요. 김윤석 씨인지 김윤식 씨인지 말할 때마다 너무 헷갈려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김윤석이라고 했을 때 태클 안 걸면 아 이거 김윤석 씨인가 보다 이러고, 만약에 뭐라 그래서 태클 건다 그러면은 아 이거 김윤석 씨인가 보다 이러고. 지금은 좀 외웠어요. 최근에 모가디슈를 봐가지고. 그 전까지는 사실 김윤석? 김윤식? 잘 못 외웠어요. 김윤석 씨 딸이 이 유튜브를 안 보기를. <laughs> 여기다가는 이 친구를 이렇게 쭉 붙여주면 되니까. 네버더레스 이 반짝이가 진짜 유용해요. 어디다 써도 그냥 빡 이래가지고 폴꾸에 써도 좋고 다꾸에 써도 좋다. 음, 근데 이것도 좀 써줍시다. 왜냐면 이거는 핑크 반짝이니까 이렇게 핑크 별로 안 묻힐 것 같아요. 톤이 약간 달라가지고. 이것도 조금만 더 붙일게요. 요즘 여러분의 최애 걸그룹은 어디인가요? 그 저는 스테이씨예요. 지금 에이셉 보고 생각났는데 그 친구들 So Bad 할 때부터 사실 좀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 에이셉 나와가지고 헉, 사랑해야 돼 이러면서 좋아했거든요. 수록곡도 다 너무 좋아요. 전 제이 목소리가 너무 약간 되게 깊은 목소리가 나잖아요. 그 친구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제이.
이게 일 차 완성본인데 좀, 좀 서운하죠? 이럴 때 저는 실사를 좀 붙여줍니다. 실사 꽃 같은 거. 약간 그래야 좀 믹스 매치가 잘 원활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뭔가, 뭔가 좀 더 있으면 좋겠는데. 음, 이 큰 걸 붙여주고 싶은 마음도 있으면서도 한번 대기나 해봅시다. 붙이고, 음, 이렇게 갑시다. 역시 실사를 좀 붙여줘야 좋아요. 캐비넷! 이런 느낌을 살려주고 싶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야. 이것들은 칼선이 없기 때문에 잘라서 쓰겠습니다. 음, 일단 이렇게 해봤는데요. 이건 파스텔 서울 키치 스티커고 이거는 어플이 꽃 스티커인데 실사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실사를 좀 넣겠습니다. Too much 다 꿀어라. 어, 여기는 안 보인다. 여기 말고 딴 데. <laughs> 그 여기 붙일게요. 그, 그. 좀 다르죠, 솔직히. 전 다르게 보이, 보이거든요. 좀 더 만족스럽거든요. 음, 이제 만족했어요. 라고 말하고 <laughs> 이거, 이거 붙일 때 비벼보기. 이것까지만 붙입시다. 이것까지만. 저도 오늘은 조금 절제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없진 않기 때문에 저 친구는 구해줍시다. 저 친구. 여기 이렇게 딱. 괜찮은데? 좋은데요? 네, 전 이제 만족했어요. 한번 꼽아볼까요?
됐습니다. 컨셉은 하이틴 키치 캐비넷. 음, 잘 산 것 같은데요? 뒤에 이 사하라 문방구 봉투나 이런 게 다 약간 좀 잘 받쳐준 것 같아요. 역시 개인적으로 하이틴 키치 할 때는 이렇게 약간 실사, 실사가 들어가야 더 맛깔 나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지치네요. 오늘 일기. <laughs> 네, 저 지금 깨달았어요. 여러분, 진짜예요. 왜 반대로 적었을까? <laughs> 그래도 영상 내에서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마음 편하시죠? 자, 자, 삼십, 삼십일, Monday, Tuesday, call me, it for you. 절반 이상은 사하라 문방구 걸로 꾸며진 거기 때문에 분위기가 아주 하이틴 키치스럽습니다. 이렇게 한번 쫙 비춰보고 끝낼게요. 예쁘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안녕!